너와 난 하늘의 아들.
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오늘도 역시 고조선 시리즈를 하는데요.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해왔고 또 꼭 빨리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입니다. 제목은 비파형동검의 기원과 거기에 담긴 원조선 사상. 그런데 이 내용 자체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오늘은 주로 비파형동검의 기원, 분포 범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죠. 비파형동검을 만든 주체는 누구인가? 이런 부분들은 다음 기회로 넘기고요. 오늘은 주로 비파형동검 자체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저는 거기서 원조선의 사상이 담겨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작업이 필요한가? 당연하죠. 고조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한 것인데요. 그 중에서도 고조선의 사상입니다. 원조선 사람들은 어떤 사상을 갖고 나라를 세웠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역사를 영위했을까? 이 부분이거든요. 반드시 고대사에서도 그리고 고대 국가에서도 그 사회를 지탱하는 로직은 있어야 되고요. 그것은 일종의 이데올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통 사상, 전통 신앙, 전통 종교 이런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있다 할지라도 굉장히 추상적이고 단편적인 용어로만 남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련의 작업을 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흔히 말하는 비파형동검, 즉 고조선식 동검이 되겠습니다. 동검이란 것은요, 결국 청동으로 만든 검을 이야기하는데요. 검, 도 이런 칼 종류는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갖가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것만 하더라도요, 이미 페르시아 검도 있고 그리스 검도 있고 시대에 따라서 계속해서 사용한 칼의 형태가 변하고 있어요. 즉 칼이란 것은 지역과 그리고 사용한 종족 그리고 국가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다는 겁니다. 제가 몇 가지만 모아봤는데요. 이렇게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이 검신과 함께 바로 칼자루의 모양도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칼자루 모양에 이렇게 마주보는 양식은 스키타 양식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전해져서 대구 어은동이라든가 대구 비산동이라든가 이런 지역에서는 이런 칼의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안테나형 검이라는 것이죠. 자, 이거는 주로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사용됐던 칼들인데요. 아케메네스 검, 그 다음에 역시 스키타인들이 사용했던 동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은 주로 통짜로 되어 있죠. 대부분의 검들은 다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중국 지역인데요. 현재 주로 내몽골 지역에서 발견된 내몽골 시대에서 사용되었던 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요, 요녕 지역에서 사용됐던 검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다른 것을 보여드리는데 이 왼쪽 사진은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 아프로시압 궁전 벽화에 있는 그림인데요. 여러 나라에서 온 사신들이 바루만왕을 알현하는데 맨 오른쪽 끝에 있는 두 명의 사신이 바로 고구려 사신으로 추정되는 겁니다.
그가 차고 있는 칼이 고리긴 칼이라고 그러죠. 이 칼들은 고구려 고분벽화에 워낙 많이 남아있고 또 실물로도 발견되기 때문에 고구려 칼의 전형적인 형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 이거 정말 독특한 것이죠. 오늘 강의의 주제가 되어 있는 비파형 동검과 더불어서 정말 독특하고 신비하고 뭔가 큰 메시지가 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신라, 경주, 계림도 14호 고분에서 발견된 칼인데요. 이 칼은 왜 여기서 발견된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3개 정도가 남아있는데 중앙아시아에도 이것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전형적인 이른바 스키타이 계통의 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름답고 독특한 특별한 형태를 가진 칼이 왜 신라의 고분에서 발견된지는 아직은 미스테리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바로 그 유명한 칠지도죠. 백제 건초 고왕이 외국의 왕에게 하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칠지도가 되는 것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체를 보면 칠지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일곱이라는 숫자가 담겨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야요이 시대 때 한반도에서 일본 열도로 건너갔던 주로 신라계 사람들이 정착했던 일본의 시마네현 고진단 유적에서 한꺼번에 발견된 수백 자루의 칼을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그 밖에도 많은 칼들이 있죠. 다음번에는 주로 유라시아 지역에서 있었던 중요한 칼들만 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비파형 동검으로 들어가는데요. 고조선식 동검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비파형 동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모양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비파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비파형 동검이란 말이 붙여졌는데 여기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왜 그러냐면은 이것은 칼을 만든 사용 주체가 고조선인이니까 당연히 고조선식 동검이라고 불러야 된다는 주장이고요. 또 한편에서는 이것이 발견된 지역이 주로 요녕지방이니까 요녕식 동검이다. 이런 주장들이 있습니다. 저는 비파형 동검보다는 이 두 가지 주장이 더 사실에 가깝다고 보지만 비파형 동검이란 말 자체가 주는 이미지 때문에 그리고 워낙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오늘 강의에서는 그대로 비파형 동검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전체가 어떤 면에서는 꽃봉오리 같기도 하고요. 나뭇잎 같기도 하고 비파 모양 같기도 합니다. 이게 여수 정량동 월내동 고인돌에서 발견된 비파형 동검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전형적인 비파형 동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세형 동검도 아니고요. 그런데 마치 꽃잎처럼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예쁘고 아름답습니까? 참 독특합니다. 비파형 동검은 주로 요서지방에서 많이 발견됐는데요. 길이가 보통 30에서 35cm 정도니까 큰 것은 아니죠. 그런데 하가점 상층문화의 전 기간에서 아주 보편적으로 발견되고 있어요. 하가점 상층문화는 BC 15세기경부터 쭉 시작되는 시기로 보고 있는데요. 이 하가점 상층문화의 성격을 놓고 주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대체적으로 북한을 비롯한 한국계 학자들은 이것을 우리의 문화로 보고 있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파형동검은 어떤 용도로 사용됐을까요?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보셨던 비파형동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형태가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날카롭고 강하고 이런 살기가 넘치는 형태는 아니죠. 굉장히 여리고 어떻게 보면 착한 느낌마저 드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참 이상해요. 그리고 청동칼이기 때문에 이게 좀 물르거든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무기용으로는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근래 어떤 장인이 이것을 그대로 제작해가지고 실험을 해봤더니 살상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검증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분의 주장은 살상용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측면이 있겠죠. 그런데 저는 오늘 여기서 고조선문의 사상을 표현한 것이다 이런 전제를 가지고 분석해 들어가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것은 저의 가설이기도 하고요. 아직은 완전하게 검증된 것은 아닙니다. 칼이란 것은 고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치군장들은 그것이 정치의 도구로 사용되지만 제사장들은 신물로 사용되는 겁니다. 여러분 엑스카리버라는 얘기 잘 아시죠? 아더왕의 이야기 나오는 것인데요. 이 엑스카리버는 말 그대로 신검입니다. 이 신검이란 것은 굉장히 오랫동안 모든 지역에서 주제가 되어 있고요. 우리 고구려 역사에서도 당연히 신검이 등장하죠. 왜 그러냐면 주몽이 동부에서 유아비를 버리고 떠날 때 장차 태어날 아들에게 주는 것이 바로 부러진 칼이지 않습니까? 이게 신검이에요. 신검, 아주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칼이란 것은 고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재밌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비에트가 붕괴되고 나서 세계에서 가장 히트친 책이 하나 있었는데요. 엘빈 토플러가 쓴 책입니다. 권력 이동이라고 번역된 파워 시프트인데요. 그는 거기서 앞으로의 세계를 조망할 때 세 가지 신물을 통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즉 일본의 건국 신화에 등장하고 일본의 고분에서도 발견되고 현재까지 일본에서 남아있는 세 가지 신물이 있거든요. 칼, 거울, 방울입니다. 그랬을 경우에 그는 칼을 파워라고 그랬습니다. 힘이란 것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종교학에서는 칼 그러면은 무력도 이야기하지만은 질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칼이란 것은 자르기 때문에 바로 질서와 정리를 뜻하기 때문에 그렇죠. 고대사에서 칼이 가지는 의미는 엄청나거든요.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칼이란 것은 정치적으로는 군장의 가장 중요한 상징물이다. 한편으로서는 제사장에게도 중요한 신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단군 신화의 기록을 보면 천부인 세 개가 등장하는데 그 천부인이란 것은 역시 칼과 거울과 그리고 우리는 방울이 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게 팔주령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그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정말 뛰어난 상성을 뛰어넘는 엄청난 기술력을 자랑하는 바로 고조선의 청동 거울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 다음에 따로 청동 거울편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과 더불어서 청동검은 특별한 가치, 특별한 의미, 그리고 논리를 반영한 상징물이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 증거들을 한번 살펴보는데요. 일본의 삼종신기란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겁니다. 이를테면은 청동 거울이 있고 초치검이죠. 칼이 있고 그 다음에 곡옥이 있습니다. 이 삼종신기는 지금도 일본이 보존하고 있죠. 청동 거울은 이세 신궁에서, 이 칼은 아싸 신궁에서, 그리고 곡옥은 일본 천황가가 직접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비롯해서 유라시아의 모든 샤만들은 대체적으로 세 가지의 무구를 가지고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거울과 칼은 일치되고 나머지 하나는 각각 다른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니까요, 그 형태가 독특해요. 우리 비파형동검은 정말 독특합니다. 일단 검 몸이 있죠. 근데 검 자루가 있고 검 자루 맞추개가 있는데 이것들이 각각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검 몸을 보면은 하나는 검 자루가 있지만은 거기에 맞추개가 따로 있으니까 완전히 조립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손잡이를 돌려서 검신에다 끼우게 돼 있어요. 이것은 간단한 것은 아니죠. 정교한 기술력이 압축되어 있는 겁니다. 요녕성 박물관에 있는 건데요. 보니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맞추개를 끼고 검신을 위에 손잡이를 끼게 되면은 하나의 검이 되는 것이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것은 완벽한 비파형동검은 아니고 세형동검에 가깝지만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정교한 기술력을 필요로 한 칼을 왜 만들었을까요? 기능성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를테면 조립식이기 때문에 대량 생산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부품을 갈아 끼울 수가 있으니까 즉시 즉시 보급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살상력은 얼마나 될까? 이거 통짜식으로 되어 있는 북방식 동검이라든가 중국식 동검과 비교해 봐야 되는데요. 그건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것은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기능적 측면 외에 이들은 혹시 여기다가 어떤 의미를 담은 건 아닐까요? 저 같으면 후자의 무게를 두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로서는 불확실한 이런 대량 생산이란 이론을 적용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리고 얼마나 뛰어난 기술력을 갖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대체로 청동거울을 비롯해서 우리나라의 청동 제품들, 그 외에 철기 제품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대단히 재련술이 뛰어났던 겁니다. 그리고 화공의 기술이 뛰어났기 때문에 이 특별한 금속 제품들을 잘 만들었어요. 한 예를 들어보면요, 요녕성에 가면 심양시가 있고요. 거기서 정가자 유적이 있습니다. 이 정가자 지역은 신석시대부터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한 무덤에서 비파형 동검이 발견됐습니다. 근데 합금 비율을 보니까 여기는 구리와 함께 아연과 함께 주석이 섞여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 가지를 골고루 배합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 것이거든요. 그런데 한 예를 보더라도 이 비파형동검이 얼마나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시 고조선인들은 특히 북한학자들이 누누이 주장했습니다마는 아주 뛰어난 재련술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독특한 형태의 이런 비파형동검을 만들 수가 있었던 것이죠. 어떻습니까? 정말 아름답고 독특하죠? 왼쪽 걸 보시고 오른쪽 걸 보면 오른쪽 것은 제주에서 발견된 것인데 왼쪽은 그린 것이고 오른쪽은 실물 모양 그대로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래서 조립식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는 조금 이따가 좀 더 놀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것은 요동성에 있는 요양박물관에 있는 것인데, 요동성은 바로 고래 요동성이죠. 그러나 그 이전 때부터 이미 이 지역에서는 청동기 문화가 발달했고, 당연히 이 청동기 문화의 주인들은 우리의 직계 조상이라는 겁니다. 즉 고구려의 전신이 고조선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왼쪽에 보니까 이렇게 전형적인 비파형동검이 발견이 된 것입니다. 자, 중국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도형화시켰어요. 보니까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 모양 독특한데 왠지 모르게 대칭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연히 느낄 수가 있죠. 뿐만이 아니라 왠지 모르게 이 꽃봉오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꼭 2등분이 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재보니까 정확히 2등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몸신은 2등분이 되어 있구나. 그렇다면 손잡이 부분은 어떻게 될까? 미리 결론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렇게 3등분이 되어 있다고 본 겁니다. 그렇다면 이 3등분이라는 것은 뭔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하면서 논리를 전개시켜 왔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고난도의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검을 제작했을까? 혹시 기능이라든가 아름다움을 넘어선 그 무엇이 있지 않을까 찾아보는 것이죠. 예를 들게 되면은 거기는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아니면 논리, 로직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뭔가 특별히 고조선 문명권 또는 고조선 문화의 상징성을 반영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해 보면서 저는 이것을 분석해 들어간다면 혹시나 고조선 문화의 사상과 또는 논리를 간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하고 찾아가 들어가 본 겁니다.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은 실증을 중요시하는 역사학자 입장에서 보면은 비약이 있을 수가 있고요. 역사의 범주에서 벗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조선이라는 아주 먼 시대 그리고 추상적이고 사료가 남아있지 않은 이런 역사적 실체를 규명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형태의 작업이 필요한데, 그 작업의 일환으로서 저는 이것이 가지고 있는 논리를 여기서 찾아보는 것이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삼의 논리라는 말을 표현했는데요. 제가 82년 이후에 논문에서부터 꾸준히 주장한 것은 바로 삼의 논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고조선, 고구려, 그리고 뒤를 이어서 우리 민족은 계속해서 삼의 논리라고 표현되는, 제가 만든 담론이죠. 용어죠. 삼의 논리라고 표현되는 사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부분도 또 제가 다른 부분에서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파형동검을 3등분으로 됐을 때 분리된 세 개의 부분을 모아서 하나로 한다는 것인데, 이런 것들도 혹시 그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반영한 것이 아닐까. 즉 부분과 전체 이론 적용하게 되면은요, 하나라는 것이 결국은 세 개로 나눠지고 세 개라는 것이 하나가 되는, 이것이 소위 말하는 천부경이라든가 삼일신고라든가 또는 단군신화의 기본 구조와 일치된 것이 아닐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조금 이따 또 몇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만, 우리는 문화현상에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통짜로 만드는 것과 그리고 조립식으로 만드는 것은요, 기술적으로 굉장히 차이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또 논리의 비약을 해봤어요. 혹시 통짜로 만드는 것은 그냥 구조적 사고가 되는데요. 만약에 이것을 조립식이라는 것으로 본다면은 이거는 시스템적 사고거든요. 어떤 사물을 볼 때 통째로서 고정된 것으로 보는 것과 아니면은 연결되고 유기적으로 됐다는 것은 다르거든요. 그런데 우리 민족은 대체적으로 변증법적 사고를 했고요. 모든 것을 유기적으로 봤고 모든 것을 연결하는 것으로 보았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모든 것에서 그런 것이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가장 중요한 지표물인 고조선의 문화의 모든 핵심을 나타내는 독특한 형태의 비파형동검은 바로 이런 논리까지도, 이런 사상까지도 염두에 두고 제작한 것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하는 겁니다. 사물을 고정불변한 것으로 보는 것, 그리고 형이상학적으로 보는 것, 이런 집단과 반대로 변화 재생, 리바이벌이죠. 재생이 가능한 변증법적 세계관을 가진 집단은 전혀 다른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 고조선 원조선은 비중심적, 탈중심적이고요. 중앙집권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각 지역의 역할을 주장하는 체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늘 그렇듯이 고정된 권력 체계가 아니라 언제든지 가변성 있는, 그리고 모든 세계를 변화와 움직임으로 보는 이런 자연스러운 세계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이 어디든지 다 표현됐다고 봅니다. 한 개인의 일생도 마찬가지인데요. 한 개인이 자신들의 가치관, 세계관, 어떤 논리를 갖고 있다면 그런 것들은 곳곳에서 표현할 뿐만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이를테면 머리 스타일이라든가 옷 모양이라든가 아니면 말투라든가 좋아하는 음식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일관성을 이루게 돼 있거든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고조선의 사상 그리고 비파형동검이 보여준 것은 이런 시스템적 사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를 예를 드는데, 예를 들면 이 비파형동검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세상에 이런 아름답고 독특하고 신비스러운 검이 어디 있습니까? 엑스카리버? 아니죠. 이렇게 아름답고 독특하고 특별하고 그러면서도 철저하게 수려화되어 있는 독특한 비파형동검. 이 동검을 만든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들이 범상한 사람들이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고인돌을 일단 예를 드는데요. 이거는 요종 지방에 있는 석봉산 고인돌인데요. 늘 보던 것은 전면인데 오늘은 약간 튼 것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것을 바로 1과 2와 3의 논리로 보고 있어요. 예를 들게 되면은 지상이 있고 하늘이 있고 그 다음에 고인돌이 있고 이 구조를 1, 2, 3, 3, 2, 1의 구조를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고인돌은 단순하게 무덤일 뿐만 아니라 제사, 제단의 기능까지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때때로 이 제단에는 별자리들이 새겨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른쪽에는 좀 심하게 나타나 있지만은 제가 단군 신화와 그리고 고구려 건국 신화, 즉 주몽 신화 또는 동명왕 신화가 되겠죠. 이것을 구조적으로 분석해 본 건데 이것이 철저하게 3의 논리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같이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 우리는 건국 신화나 고인돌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니까 철저하게 3의 논리로 되어 있구나. 당연히 고조선을 계승한 고구려도 역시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었고 이런 것들을 곳곳에 표현을 했겠죠. 이게 바로 유명한 장군총입니다. 속칭 장군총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일본인의 학설을 따라서 장군총은 즉 장수왕릉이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자꾸 이것이 확산되고 있는데 저는 적어도 이것은 굉장히 고구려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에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구체적으로 과학적으로 아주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분석하고 결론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우에 저는 이것을 분석하면서 이것은 바로 고구려의 건국 시조를 모시는 신전이고 시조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경우에 제가 건축학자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이렇게 도형을 짜보니까 철저하게 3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를테면 3등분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정삼각형 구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7층의 구도지만은 한 층마다 3계단으로 되어 있어 3, 7은 21, 즉 단군 신화의 세일의 구조가 되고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론과 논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과 비파형동검이 같은 3의 논리를 표방한 중요한 신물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는데요. 우리가 말한 비파형동검, 좀 마땅치는 않죠. 그러나 고조선식 동검은요, 일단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형태에 주목을 하자. 그리고 제작 방식에 주목을 하니까 그것은 무기라는 기능 외에도 또 다른 기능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아름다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여기 담겨있는 의미, 뜻이죠. 세 번째는 논리가 있는데 일종의 사상이죠. 로직이죠. 이런 것들을 중요시 여기고 결론적으로는 3의 논리라고 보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비파형동검은 바로 우리 민족의 최초의 쉬운 국가의 주민들인 원조선 사람들이 만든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형태의 검이고요. 그리고 그 검은 그 당시 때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고난도의 기술, 그리고 남의 통념을 깨는 방식으로는 이렇게 조립식으로 만들었다는 것하고요. 그리고 우연의 일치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3등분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심상치 않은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그 밖에 고조선 그리고 고구려가 가지고 있는 또는 우리 민족의 신앙과 문화가 가지고 있는 특성인 3의 논리를 적용시켜 보니까 아, 이것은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겁니다. 이 논리가 맞지 않아도 좋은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강의를 통해서 고조선의 사상과 논리를 찾아보는 작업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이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대사에서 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존재 그 자체가 되거든요. 숫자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에서는 바로 숫자를 중요시 여기는 피타고라스 학파가 있을 정도로 숫자는 바로 중요하고요. 바로 우주의 비밀을 푸는 기본 열쇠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파형동검은 3이란 숫자로 제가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5마리 용이 끄는 황금마차 타고 내려온 해모수의 피가 흐르는 하늘의 아들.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화살처럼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바람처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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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